이 년 전쯤에 일할 때 초봉 천팔백이었던 사람이 있었어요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자기는 그게 문제인 줄 몰랐는데 애들이랑 얘기해보니까 너무 문제였던 거야.
음.
근데 같은 회사의 남자 디자이너는 그 돈을 안 받았고.
음.
최저임금이요?
네.
아니, 백구십 아니에요? 백구십?
이제 내년에 그만큼 오르고.
백칠십만 원.
지금은 백칠십사만 얼마예요.
수당 다 해서.
수당을 빼고. 수당이 산입이 연봉의 이십 몇 프로인가가 넘어야 돼서, 그러니까 기본급만 백칠십사만 얼마 어쩌고 저쩌고.
그러니까 이게 알바만 해도 이거를 받는다, 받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알바여도 받아야 돼요.
근데 뼈, 뼈 빠지게 야근, 야근하고 밥도 못 챙겨 먹고 그러는데 백오십 받고 이러면은
아, 응.
그러니까 저희 지원금 받는데 그것도 백팔십오만 원 이상을 줘야지 지원금을 줘요.
그러니까 맞- 그 워크넷
안 하는 기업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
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좀 자기가 알아보면 얼마 이상 받아야 된다는 거 권리를 알 수 있거든.
그, 음, 맞아. 제가 이천십이 년에 이제 졸전을 했는데 그때쯤에 취업하려고 애들이 막 찾아보니까 월간 디자인에서 그때 무슨 통, 통계 같은 거 내는데
들어오세요.
허리 펴고 들어오셔도 돼요.
통계에 막 뭐라고 돼 있냐면은 무슨 디자인 회사들의 조사를 했는데 사십 몇 프로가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를 주고 똑같이 사십 몇 프로가 이천에서 이천사백 사이를 주고 이천사백 이상 애들은 진짜 요만큼이고 천오백 이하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
음.
천오백 이하요?
<laughs>
저 취업하고 한 몇 달 지나가지고 예, 지방에서 일하는 친구 만났었는데 그 친구가 뭐 뭐 얘기하다가 내가 연봉이 너무 적어가지고 나 한 이천 겨우 넘는다 뭐 그런 얘기 했더니 그 친구가 이러면서 편집 디자인이 어떻게 이천이 넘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는 무슨 소리 하는 거니?
어?
이랬더니 자기 동네 편집 디자인 전공했던 애들은 다 천오백을 받고 자기는 웹 디자인 회사 천팔백을 받아서 많이 받는 편이라는 거예요.
어.
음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<laughs>
그리고 지방하고도 또, 또 엄청 차이 나요.
그니까 음,
어.
지방 제가 저 한 오 년 차인 언니가 지방에 내려갔는데 다시 리, 리셋이 된 거예요.
어. <laughs>
근데 거의 여기 서울만큼 못 준다.
개 너무해.
그래서 유지한 게 그나마 그나마 이천삼백? 뭐 이랬어요. 오 년 차인데.
음,
그러니까 지방은 또 더 열악한 거죠.
너무해.
저도 옛날에 디자인계 말고 다른 사람들 이렇게 모임 같은 게 있었어요.
응, 응, 응,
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떤 언니가 초봉으로 한 삼천팔백을 받는 거예요.
응, 응.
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밖에 못 받아? 하면서 막 다들 사천 넘는 거예요. 그냥
그거밖에 못 받아?
What?
그 사 년 이제 서울 안에 뭐 인서울에 사 년제인 애들은 다 그 정도 받는 거예요.
와, 진짜요?
그래서 아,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아, 나는 이제 얼마 받을까 이렇게 했는데
아, 귀엽다.
삼천팔백!
천팔백은 무슨.
무급 인턴 하라 그러지 뭐 천팔백이라도 주는 게 어디냐고 하면서.
그니까. 맞아. 무급 인턴 진짜.
맞아.
근데 무급 인턴 아직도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.
아, 진짜. 저희 졸업할 때 제가 무급 육 개월이었어요.
헐.
<gasps> 양아치 새끼들 빨리 막 그 녹음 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
이러면 우리가 분노 에너지 축적을 했기 때문에 <laughs>
어디까지 말해? 어디까지 했었죠?
저희.
두바이 업무
그 두바이 업무 방식 얘기를 하시면 돼요, 이제.
아.
방식. 아.
응.